제삼 차 일천번제 새벽기도회가 매일 새벽 본당에서 드려지고 있습니다. 기도는 미래를 위한 저축이다라는 주제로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삼일까지 계속되는 일천번제 새벽기도회에 성도 여러분들도 본당에 함께 참석하셔서 새해 새 비전으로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시는 성도 여러분 모두 되시기 바랍니다. 목자 부흥의 밤 및 아론과 훌 중보기도 용사의 밤이 일월 이십오일 화요일 오후 여덟 시 비전센터 본당에서 있습니다. 담당 교역자와 그룹장, 목자님들은 모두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 성도 양육과정이 이월 이일부터 일제히 개강합니다. 한기홍 담임 목사님이 인도하시는 부목자 세미나를 비롯해 열한 개 강의가 온라인으로 열립니다. 등록은 교회 홈페이지와 주일 현장에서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 신년 축복성회가 강원도 문막 드림교회 담임 장순직 목사님을 모시고 본당에서 열립니다. 이월 십일 목요일부터 주일까지 열리는 이번 성회에 성도 여러분 모두 참석하셔서 이천이십이 년 새해 꿈을 꾸고 이루며 땅끝까지의 비전받고 성령의 능력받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 바랍니다. 주일 예배 헌금 시간이 따로 없습니다. 헌금은 본당 입구에 마련된 헌금함에 직접 하시거나 교회 홈페이지 온라인 헌금을 통해 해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소식과 자세한 내용은 교회 홈페이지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은혜 소식이었습니다.